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팔월 네티즌 어워즈의 뜨거운 투표 열기와 함께 황영웅님의 눈부신 성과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이 달의 음반대상 부문에서 황영웅님은 그의 곡 해바라기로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하며 다시 한번 그의 강력한 팬덤과 음악적 역량을 입증했습니다. 현재 네티즌 어워즈의 스물한 개 상 중에서도 가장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고 있는 음반대상 부문에서 황영웅님은 일 위에 오른 것뿐만 아니라 남자 가수상 부문에서도 일 위를 기록하며 두각을 나타냈습니다. 이는 그의 음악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. 특히 이번 네티즌 어워즈에서는 황영웅님뿐만 아니라 박지현님의 그대가 웃으면 좋아와 손태진님의 당신의 카톡사진이 각각 이 위와 삼 위에 올라 트롯 가수들의 강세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는 트롯이 여전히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음을 보여주는 결과입니다. 이번 팔월의 네티즌 어워즈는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지만 막판까지도 황영웅님을 향한 팬들의 뜨거운 응원과 사랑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. 황영웅님이 앞으로도 더 많은 성과를 이루어낼 것이라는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. 이 모든 성과는 황영웅님의 음악적 재능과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 덕분에 이루어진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앞으로도 황영웅님이 보여줄 새로운 모습과 음악들이 정말 기대됩니다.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